뭐야 이거 시체 어우 시체버섯 봐어우 징그러 아이 가스를 먹으면 뭔가 변하나봐요 친구야 안녕 나둘나둘나둘 둘, 둘. 오케이 어우 젊은 친구가 힘도 좋아요 오케이 조심할게요 뭐야 여기 또 벽이 다 녹슬었네요 아, 그냥 벽이 빨간 거구나. 피가 아니에요. 여기랍니다. 올라갑시다. L... l 과 X로 뛰어넘어요. l 과 X. Are still here from last time. 가방이요? 여기 우리 무슨 보급품이 있는 곳인가봐요 권총 챙기고요 I'm a lot of ammo. Mm, that's that's count. 방독면을 쓰고요 필요할 때 가방이네요 오케이 조준 상태가 아니다는 R2를 눌러 재장전하세요 올려 달라고? 어디에서 올려 줘야 되죠? 여기가 올라가는 길인가요? 세모. You ready? Yes, m a 둘은 연인 사이보다는 파트너의 개념이 더 크죠? 지금 느낌은 그래요. Come on. 오케이. 어우, 힘도 좋아요. 어우. 고고고. 고고고. 둘러나죠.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 온 사이 같아요. 그죠 어, 여기 문이 숨겨져 있었고요. 밖은... 굉장히 평온하네요. <laughs> 이게 둘이 사귈 건 아닌데도 이렇게 그 알콩달콩한 약간 썸 느낌이 있어요. 그죠? 자기가 로맨틱 가이래요. The 사다리. 우리는 사다리를 찾아야 됩니다. 어허. 사다리를 찾아봅시다. 저기 가뭐라고다 알려주잖아. 알았다. 아니 지가 처음 터 알고 있었으면 알고 있었으면 알려주지 이 자식이. 레이디 y 스트 아하 동그라미는 않는 거예요. 넘어갑니다. 뛸려면, 어허, 오케이, 마치 내가 처음 가는 길처럼, <laughs> 어우, 처음 가는 길처럼 다 알려주죠. r 손전등을 <웃음> 켜거나 <laughs> 끌수 있어요. <laughs> 포자 이거. 이거 약간 독... 포자라고 하는 까 약간 그 버섯 포자 같은 그런 건가봐요 이거 마시면 안 되나봐요 독게스 같은 건가봐요 이용으로 안 씁니다 오우 쥐소리 오래된 시체가 아니라고? 시체 어딨는데요? 어? 뭐야 이거 시체 어우 시체 버섯봐. 아우 징그러. Oh shit. <laughs> you okay? Yeah. Damn ceiling's falling apart. Be careful. 여기는 건물 Before. 상태가 말이 아니에요. 나 둘, 나 둘, 나 둘. 조심 조심. <laughs> 어 <웃음> 왜? 어, 야 사람 살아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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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가스를 먹으면 뭔가 변하나봐요. 사격해야 돼? 아, 이거 구해줄 수 없나? 다른 거 있나 볼게요. 아 그냥 사격해야 되네. 이거 이벤트네. 미안해. 잘가. 친구야 안녕. 미안해. 죽는 건 뭐죠? 죽는 건뭐로 죽죠? 아, 세으로 죽네요. 하자. 얼로 가야 돼요 우리. 우리 얼로 가야 돼요. 우리 얼로 문으로 왔었고요. 갈 길이 여기랑 여기니까 얼로 가볼게요. R1을 길게 눌러서 청력에 집중하세요. 안녕하세요. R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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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싸서 죽여야되나봐요 이렇게? 어떻게 죽이라는거죠? 총을 쏘면 되나? 잡기 목 조르기 목 졸랐잖아요 오케이 굿 어, 쉣 점심 중 이건 안되겠는데? 쟤네 불빛은 못 보나봐요 먹어 나 간다 아우 어우 점심을 맛있게도 먹네요 삼각형 통화짓고요어왜너 여기 왜 있어? 이거를 떼야 되나? 아니네요. 장전. 여덟 발 장전했고요. 어 먹는 소리 극혐이에요. 영. 죠? 미움을 눌러 공격하세요. 누굴 공격해야 되는데? 어, 떨어지면 되나? 어 왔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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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원투 원 원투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아아아 이걸 끝이에요. 이거 처리하는 게 우리 임무였어요? 어우, 됐다. 맑은 공기. R3로 선전등을 켜거나 끕니다. 물은 깨끗한 거 같지 않, 않은데 세모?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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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뛰자고? 오케이. R2 R L1을 누르면 뛰네요. 나보고 판자 가져오라 그러겠지? 뭐 당연한 얘기죠. <laughs> 그렇지. 나보고 돌아오라고 그럴 지 알겠죠? 판자를 들어서. 네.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시죠? 얼굴이 보이질 않아요. 아름다운 얼굴 좀 보여 주시겠어요? 줄하면서 왜안 보여 주죠? 아니, 내가 이거 들고 올라가야 되나? 어디로? 아, 저기 있네요. 아 씨. 몰랐어. 미안해. 여기 어떻게 놓으려면 세모를 누르세요. 줘야 되는데? 들어서요. 전해주기에 좀 뭐가 부족한데? 노오렴 세마를 두르세요. 아 됐다. 어우 힘 좋아요. 어우 아주 훌륭해요. 어, 저 친구는 여기서 살아남기에 거의 뭐 최적화되어 있는 친구죠? 나 어떻게 올라가죠? 나도 올라가자. e ass up here. l e s e 제주고 타고 올라와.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죠? 여긴가? 아 여기네요. 영. 응. 시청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조심 조심. 칙칙칙 칙. 어 내려가 있는 건가? 길을 잃을 일은 없겠네요. 저 친구만 따라가면 되니까요. 그렇죠? 군인들은 우리가 밖에 나가는걸 원하지 않는 것 같아요 문 열고 닫고 하는 걸 굉장히 중요시하면서 이런 데는 안 닫죠? 탄나가 챙기래요. 챙깁시다. 아이템은 또 없나요? 없네요. 좋아요. Hey little man, make sure the coast is clear. No soldiers, none of Robert's men, yeah? 군인이나 군인이나 주변에 로버트가 없는지를 잘 확인해주는 꼬마가. You know he's expecting us. Well, that'll make it more interesting. 로버트는 우리가 다갈 거라는 걸 알고 있었을 거래요. 좋아요. 오케이. g 케이 to go. Come on. o t i g h 약간 찝쩍대는데? <laughs> 오 개들 귀여워. 우리 어떻게 여기 지나가야 되는 거야? 어이 오우 아, 안탈 거야, 날 쳐다보지도 마 여기 못 지나가요? 어, 뭐야? 어디 싸우나? 아, 아 둘이 격투를 하네요 이 여자애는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나 봐요, 그렇죠? 어, 칼 소리. 별로 기분 좋지 않아요. 아, 저로 가는 건가 오케이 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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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 I'm not going anywhere without Robert. Bitch, I will bash your skull. Unless you turn around and get your dumb ass out. 아니 만나자마자 머리를 말리, 날린다니 이거 너무하잖아. 어우 oh, 쉣! Take cover! You ready? Yeah. 준비되다니. I'll cover you. Get the angle on them. 야이 말은 하고 쏴. 어어어 <laughs> 죽는다. 넌왜안 쏴? 야, 나 총알 아끼자. 잠깐만, 이 맞춰놓고 빵. 안녕. 어, 쟤 아까 맞췄는데 왜안 죽었지? 여기서 올라오겠지? 아, 아, 피했다. 다시. 빵. 아, 또 피했다. 헤드샷. 아, 머리를 써야 되는군요. 대머리 같은 자식 빵. 어, 아, 피했네. 나 죽었나? 어 잘했어. 굿 우리 여기 얘네 t 뭐 파밍할 거 있지 않을까? 어 w h e r 시체가 있는데 시체를 파밍 e are 이 o u 봐 h e 막 e a 요막 이렇게 w h e 요 e are you? Where 아 r 못 맞춘 니라뇨 아니 아니 r e you? w h e 요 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 h e 어우, 진짜 날렵하다, 이 여자. 그럼 피한 걸로 타협할까요? 아, 타협이라뇨. 우리는 이제 진실만을 말하는 사이들이니까 좋았다. 응, 음, 차 좋아. 와. 내가 파트너 하나를 잘 걷군. 어, 알았어요. 우리 그냥 타협이라는 표현을 쓸게요. 좋아요. <laughs> 비겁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좋아요. 여기요, 졸. 오케이. 여, 기는 그냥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영차. 또 엿들어요. 아 맞네요. 죽이러 갔네요, 진짜로. 탄약을 사용하지 않고도 적을 죽일 수 있습니다. 탄력을 사용 어, 이 여자 진짜 장난 아니잖아? 오 쉽게 보면 안 되겠어요. 조심조심. 조심. 어? 오우 쉣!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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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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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세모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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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치 아총 명치 명치 야 주먹 주먹 집기 아. 명치 아, 명치 안되네 어 머리 머리 다 죽이는 거야? 이렇게? t 이 t s e c 체력이 적습니다. R2. h t h e area. 와, 다행이다. 죽을 뻔했죠? 아 씨, 분명히 아까 몰래 조용히 죽일 수 있다 그랬는데 그렇게가 안 됐네요. 열쇠가 필요합니다 저, 선생님 열쇠 없습니까? 아, 어, 아이씨 저나와줄래네길 네, 가는데 방해가 되잖니? 좋아요 요런데 보면은 또 먹을게 있을 것 같은데 어, 있다 있다 꽉참 뭐죠? 얼로 가야 되죠? 열쇠 주세요. 주먹으로는 안 돼요. 시체도 사라졌네. 아, 있다. 열쇠. 열쇠 챙겼죠? 창고 열쇠를 보려면 누르세요. 아하. 이전 다음을 할수 있구나. 아이템을 주는 걸 이전 다음을 할수 있네요. 이렇게 다기넥스 열자 탄약이 부족하다면 살아남는데 필요한 다른 전략을 생각하세요. 축구 별로 유인하는 건가? 어딨죠? 쟤를 불러야 되나 봐요. 좀 조심히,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오호, 쟤를 몰래 가면은 뭔가 멱살잡이 같은 거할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잡기. 오케이 굿. 목 조르기. 죽어, 죽어, 조용히 죽어. 조용히 죽어. 조용히 죽어. 기구, 굿곳너왜 뛰어댕겨? 조용히 죽어. 나가야 됩니다. 오, 저 좀, 저왜 이렇게 뛰어댕기지? 조심, 조심. 끌고 와, 끌고 와. 목 조르기. 오케이, 굿, 굿, 굿. 좋아요, 좋아요. 칼. 팔은 은신 전용 북입니다. 목을 조르는 것보다 신속하고 조용하게 적을 처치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저기도 사람이 있고 여기도 있네. 쟤는 안 되겠다. 일단 여기는 뭐 유리 같은 거 없나? 어, 유리 있다. 어, 유리로 여기를. 불러요. 여기로 확인하고 오겠지? 안 오나? 와야 되는데요. 안 온다. 오질 않는다. 아 어깨다. 아 아프다. 아, 이게 조준이 진짜 어렵다. 이거 조준, 조전, 자동 조준 없나? 어, 밑에서 썼었는데 기분 탓이었나? 아, 이게 한 바퀴 크게 돌수 있구나. 라아 와. 와. 아 피했다. 아, 아파, 아파, 아 아파, 아파, 어? 야, 네모네모너왜왜때려내 친구? 어 어. 때려 때려. 나이트 잘한다. 1 2 1 2 1 2. 어, 죽겠다어 이러면 죽지? 그럼 내가 죽지? 잘한다. p l e 알 체력이 쉽게 망가지네. 다시 내려가야 되나 봐요? 오케이. 세모? 아, 얘를 끌고 올려야 되나봐요.